아, 센데 이거. 공 더 세게 그래. 안녕!
아, 너무 많이 간다.
안녕! 모르게 세게 쳤지. 또
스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4컵 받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이거를 너 몇 메를 보고 쳤어?
방금 4m.
다시 한번 쳐봐.
다시요?
어.
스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되냐면,
홀컵 좌측으로 4컵 받습니다.
자, 그린 뒤쪽이 계속 계속 내리막이잖아.
내리막 보세요.
네.
그러면은 저거에 1.5를 하라 했잖아.
네.
그럼 몇이야?
아, 1.5.
곱하기 1.5면 7.5잖아.
네.
마이너스 0.5니까. 7.5. 이게 7. 얘, 그러니까 내가 계산을 이렇게 해. 이게 마이너스 0.5니까 5m 빼면은 거기서 2.5를 더 빼는 거야.
네. 4.4.
그냥 7.5를 빼면 2m 남지?
네. 네.
2m를 쳐야 돼.
아.
2m를 치는데 어떻게 치냐? 이것도 아까 얘기해 준 거랑 똑같아, 퍼터가. 너 29일 날 필드 안 갔었지?
네.
2m를, 자, 이것도 핸드 퍼스트를, 이게 lie각이 너 몇 도야? lie각이.
모르겠어요, 이거 몇 도인지.
어?
몇 도인지도 모르겠어요, 이거.
어. 좋아. 4도야, 이게.
네.
4도, 4도.
네.
4도면 너가 퍼터를 하면 이렇게 쳐? 일자로 쳐?
아니, 여기 살짝 앞으로 빼서.
앞으로 치지.
이렇게.
자, 봐봐. 어떻게 치냐면 그립은 한번 퍼터 그립 한번 잡아. 퍼터 그립. 퍼터 그립 그렇게 잡아?
네.
퍼터 그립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자, 봐봐. 이 손 봐봐. 퍼터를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려 잡아야 돼. 아이언 이렇게 잡지?
네.
반대로 이렇게 잡아야 된다고. 퍼터 그립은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되 이거를 이렇게 올려도 되고 이렇게 올려도 돼. 이렇게 잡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하고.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를 더 추가하는 게 뭐냐면, 자, 생각을 잘 해봐봐. 너가 어드레스, 그립 잡아봐. 이렇게 잡았지? 아니, 그러니까 힘 빼고 살짝 잡아. 자, 나 봐봐.
네.
이게 이렇게 잡냐?
네.
너는 지금 이렇게 잡았잖아.
네, 이렇게.
이게 아니라 벌려갖고 이렇게 잡아봐. 이렇게.
자, 다시 이거를 퍼터를 이렇게 엄지를 맞춰 잡지 말고, 자, 봐봐.
이렇게 예.
밤 까듯이 이렇게 벌려. 이거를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아니라 다 봐봐. 그러면 이 살 많은 부분이 이렇게 오게 돼. 이 살 많은 부분이 이렇게 오게 돼. 그러니까 좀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자, 봐봐. 이거를 이렇게 잡는 거야. 이렇게.
예.
그런데 다시 일로 와봐. 다시. 이거 원래 잡듯이 잡아봐. 똑바로 서서. 원래 잡듯이. 이거를, 그럼 이거를 이 손은 잡고 있고 이걸 놔. 이거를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손을 쫙 펴. 쫙 펴. 그렇지. 아니, 쫙 펴. 쫙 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지금 손등이 여기 바라본단 말이야.
오후 11시입니다.
네.
이렇게 잡아야 돼.
음.
그럼 전에는 이렇게 잡았지만 지금은 이렇게란 말이야. 이렇게.
네.
다시 양손 다 잡아봐. 양손 다. 아니, 원래 잡듯이, 원래 잡듯이, 원래 잡듯이. 자, 이거 띄어. 이거를 펴봐. 이렇게 잡아야 돼. 이렇게. 그렇지. 다시 잡아봐. 양손을. 그러니까 이거 띄고 다시. 그러면 이게 지금 왜 이거 이렇게 얘기하냐?
음.
여기 옆에서 보면 네 개야, 네 개. 마디가 네 개라고 퍼터는. 하나, 어? 손목, 둘, 손목부터 팔꿈치까지 셋, 여기부터 여기까지 넷이야.
네. 네. 네.
어? 넷이라고. 이 네 개를, 자, 클럽이 하나 움직이고 손목이 하나 움직이고 이게 하나 움직이고 이게 하나 움직여.
네.
이게 움직여. 그러면 이거를 두 개로 만드는 거야. 옆에서 보면 너가 잡듯이 잡으면 이게 엄지가 여기서 이게 아니라 이렇게 올라오면 어떻게 되냐면 샤프트가 일로 지나가. 이렇게 지나간다고.
네.
그러면 두 개를 만들 수가 없어.
네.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이렇게 내리면 일로 오지. 이렇게 잡은 거를, 응? 샤프트가 지금 일로 지나가잖아. 일로.
네.
이렇게 잡은 거를, 응? 옆으로 오면, 옆으로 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이거랑 일자를 만들어 버리는 거야. 이렇게.
음.
샤프트랑 손목이랑 여기 팔꿈치까지를 하나로 만드는 거야.
네.
그런데 이거를 제대로 잡았어. 이거를 너가 잡듯이 이렇게 잡아버리면은 이게 샤프트가 밑으로 온다고, 아이언 잡듯이.
네. 네.
이러면은 정확성이 떨어져.
음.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돌려 잡아서 샤프트랑 손목이랑 팔뚝까지 하나를 만드는 거야.
음.
자, 그럼 다시 봐봐. 다시 봐봐. 하나를 만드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밤 까듯이 이렇게 벌려 잡는 거야.
네.
그 상태에서 하나, 메트로놈 있지?
음. 네.
똑, 딱, 똑, 딱.
또, 네.
그거를 틀어놓고 연습을 해야 돼. 자, 어떻게 하냐, 봐봐.
음.
똑, 딱, 똑, 딱, 똑, 딱, 똑, 딱. 항상 이렇게 치는 거야, 퍼터를.
네.
이렇게 하는 거야, 항상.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5m다. 그러면 내가 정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m.
네.
5m? 이렇게 잡고 두 개를 옆에서 봤을 때 샤프트랑 이거 두 개를 만들어 놓고 5m 똑, 딱, 똑, 딱, 똑, 딱. 아, 이게 똑, 딱, 똑, 딱.
음.
이게 5m. 10m다. 그럼 어떻게 쳐요? 10m가 나가면.
또, 딱.
그렇지. 똑, 딱, 똑, 딱. 15m다. 똑, 딱. 두 가지를 할 수가 있어. 내가 똑딱 똑딱을 정해놓고, 예를 들어서 이제 좀 전에 얘기하듯이, 얘기한 것처럼 5m를 보내겠다, 5m를 치겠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놓고 똑, 딱 이렇게 해서 5m를 쳤다 쳐.
네. 네.
그러면은 이런 방법으로 15m를 친다. 이런 방법으로 15m를 친다 그러면은 또, 딱 이렇게 쳐야 15m 가는 이런 방법이 있고, 하나는 백스윙을 항상 똑같이만 하는 거야. 여기까지, 무조건 여기까지만 하는 거야.
네.
무조건 여기까지만 해서 또 똑같이 5m다 그러면은 또, 딱 이렇게 치는 거고, 15m다 그러면은 또, 딱 이렇게 치는 거야.
음.
항상 그러니까 정하는 거지. 메다에 따라서 백스윙을 크게 할 거냐, 20m면 더 크게 할 거냐를 정한, 그렇게 치든가, 아니면 백스윙은 항상 요만큼만 하고 스피드를 조정할 거냐를 내가 결정을 해서 치는데, 그래야 이제 일관적으로 칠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없잖아.
음. 음.
기준이 없잖아.
네.
퍼터를 해도 너가 이렇게 돌려놓고 치면 다 들어가야 돼. 근데 안 들어가잖아.
네.
거리도 안 맞고 방향도 안 맞는 거잖아. 그러면은 다 문제라는 거야. 리듬, 템포, 강도 다 안 맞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고, 내가 정하는 거지. 핸드 퍼스트를 이만큼 해놓고 똑, 똑, 딱, 똑, 딱
음.
이렇게 쳐야 돼. 이런 느낌으로.
저는 지금까지 요거 그 공 요거 요만큼 이제 공 하나가 1m 보낸다 생각하고 또 딱 이런 식으로 크기로 조정했었거든요.
그래, 아니 크기를 조절해도 되는데 이거를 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서 쳐보라고.
네, 요거. 이게 맞는 거죠, 이게?
아니 좀 더 까야지. 왼손도 더 까야지. 좀 더 짧게 잡아봐. 그렇게 해놓고 한 가지 더 정확성을 높이려면 공책에 뭘 쓸 때 이걸 이렇게 받쳐놓고 쓰잖아.
네,
그럼 퍼터 할 때 뭘 받쳐? 기준이 있어?
없어요.
없지. 이쪽 팔꿈치를 지그시 붙이는 거야.
네, 음,
여기다가 지그시 붙여놓는 거야. 그래 놓고 몸통으로만 하는 거지. 그러면은 이게 연필로 이걸 쓸 때 오른손에 이 살만한 부분을 받쳐놓고 치듯이 이걸 붙여놓고선 하는데 왼팔은 살짝 벌려주는 거야.
네, 음,
이렇게 해서, 자 봐봐. 이거는 받쳐서 기준을 만들어 놓고, 기준을 만들어 놓고, 그럼 몸통으로 어깨로 쳐야 된단 말이야.
음, 네,
만약에 팔로 치면은 몸통이 여기 붙어 있으니까 이게 이렇게 당겨져.
음,
그러면 몸통으로 밀어야 되고, 왼팔은 어떻게 하냐면 왼팔은 아이언이나 이런 거 치듯이 밀어줘야 돼.
음,
그러니까 이거는 오른 팔꿈치는 살짝 붙이고 왼쪽 팔꿈치는 예를 들어서 극단적으로 얘기를 해서 이렇게 해놓고 이걸로 미는 거야. 이렇게.
네, 네,
방향이야.
네,
이거를 미는데 여기서 왼팔이 진행이 이렇게 되다 왼팔이 이렇게 당겨버리면 왼쪽으로 당기는 거고, 응?
음,
이게 진행이 또 너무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이렇게 열려.
네,
그러니까 오른쪽 팔꿈치를 붙여놓고 오른팔은 밀어주고 왼팔은 당겨주고 앞으로 당기고. 그렇지. 그런데 이게 그냥 살짝 대봐 바닥에. 응. 이거를 이렇게 벌려서 이거를 자 백스윙 해봐. 백스윙 내가 칠게. 칠 때 이렇게 치는 거야.
음,
이런 식으로. 그 대신에 이게 기준이 돼서 붙어 있어야 되는 거지.
좀 붙어 있고, 예,
이게 기준이 돼서 이걸로 밀어주는 거지.
음,
그러면 똑바로 가게 돼 있어.
음.
그런데 여기서 칠 때는 좀 딱 끊으셔야 돼. 딱. 딱 끊으시는데 백스윙을 예를 들어서 백스윙 4, 팔로우 6 이렇게 무조건 해줘야 돼.
간만큼만. 네.
길어도 많이 가도
4, 6.
그러니까 백스윙을 예를 들어서 5cm를 뺐다. 팔로우는 7.5로 해줘야 되는 거지.
음.
그렇게 해서 2m를 쳐봐. 이 계산법은 2m가 맞으니까. 오케이, 좋았어.